오늘 호산나 찬양대가 우리에게 선포한 것 같죠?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와 기도로 우리의 잔이 넘치나이다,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이 만찬에, 하나님께 드릴 만찬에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성교회에서, 그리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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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님들 중에 몇 분이 집에서 기른 채소와 과일과 열매들을 이렇게 풍성히 준비하셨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보기만 해도 풍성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우리 가정에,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이 풍성한 알곡과 소출과 열매에, 열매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 찬송, 열매, 감사, 찬송 드리는 박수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이 식탁은 조금 작아서 여기다 우리가 준비했는데요. 여러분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소출을 이제 이곳에 옮겨 놓고 감사의 추수감사절 만찬을 드시는 것입니다. 아, 보니까요, 음, 이런 호박도 있네요. 우리 호박 같은 우리 아내. 아, 우리 이 아내가 아니었으면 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정말 나중에 알겠더라고요. 아내가 아니면 아, 내가 지금까지 살 수 없었겠구나, 목회 못했겠구나. 그리고 이 든든한 이, 이 아들 같은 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쁜 달콤한 우리 요즘 이렇게 우리 제 딸이 달달한 메시지를 많이 보내더라고요. 그리고 주렁주렁 이런 손주들도 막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정말 일 년 동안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 성공들, 하나님이 주신 그 직장에서 또 승진하게 하셨고 또 대박나게 하셨고, 아, 정말 감사하죠. 그런데 이런 여러분은 이 감사의 소출들을 누구와 함께 나누고 싶으세요? 오늘은 이게 육 인 식탁인데요. 아, 그러니까 저 빼고 다섯 명이 더 앉, 앉을 수 있겠죠? 여러분 다섯 명을 누가 초청하겠습니까? 아, 내가 정말 감사를 나누고 싶은 사람들, 뭐 아내 명 있겠고 아들 부부, 딸 부부, 혹은 우리 김 집사님, 권 집사님, 이 집사님, 아, 정말 감사를 표하고 싶어서 초청할 수도 있겠죠. 아, 사실 이제 이 식탁은요, 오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차려주신 상입니다. 이 다윗의 인생에서요, 가장 벅차고 감격스러운 감사한 순간이요, 바로 시편, 우리가 잘 아는 이십삼 편 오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상을 차려주신 것을 주께서 차려주시니까 와, 정말 잔이 넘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식탁에 다윗에게 나머지 다섯 명이 누굴까요? 첫 번째는 내가 차린 게 아니잖아요. 주님께서 나에게, 다윗에게 차려주신 거니까 주님 자리가 있어야겠죠. 주님은 안 보이시니까 큰 자리니까 이 큰 자리 드릴게요. 어, 이게 주님의 자리고, 이 나머지 네 명의 문제인데요. 이 네 명을 누가 초청해야 될까요? 지금 하나님께서 누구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는 거예요? 원수요. 그럼 요 네 자리는요, 원수들이 앉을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 자리의 주인공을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쪽 자리의 주인은요, 질병입니다. 아, 우리 상동교회 많은 성도님들이 아직 이 질병 때문에 정말 많이 고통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아직 이, 이, 이 원수와 싸우느라고 철저하게 피 터지게 싸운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정말 우리 삶 속에서 이해한, 이해되지 않게 우리를 모방하고 우리를 비방하고 모욕하고 끝끝내 죽이려는 그 원수들이 있죠. 바로 상해와 죽음입, 죽음이죠. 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원수 중에서 가장 강력한 원수, 힘 있는 원수가 있어요. 바로 저쪽에 있는 원수예요. 이 자리에 앉은 원수. 바로 외부의 적이 아닙니다. 내부의 적이죠. 우리의 죄입니다. 아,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이 상에서 맛있게 만찬을 드실, 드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맛있게 드셔야 돼요. 맛있게. 네. 아, 떨떠름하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먹으려고 하는데요. 저도 이 고등학교 때 원수가 있었거든요. 저 이렇게 왕따 시키고 괴롭히고 끝끝내 공부 못하게 해서 저한테 대학 떨어지게 만든 놈이 있어요. 근데 그 놈이 여기 딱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출 만기는 분명히 다음 달인데 왜 은행 직원이 여기 옆에 딱 앉아 있을까요? 저번에는 하나님, 저번에는 간이었는데 이번에는 심장입니까? 하나님, 이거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라고 주신 식탁 맞나요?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아세요? 이 자리를 지금 딱 이렇게 사진 찍듯이 딱 찍어보세요. 우리 신앙은요, 신앙의 본질은 이 원수들에게 둘러싸여 밥 먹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처음 믿을 때는요, 우리가 뭐 갖고 감사하면요, 요것 갖고 감사해요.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소출을 주시고 이런 성공을 주시고 이분에 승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린 이것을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감사는요, 인스턴트 감사예요. 딱 그때만 있다가 사라지는, 나에게 넘쳐 흐르는 감사는 될 수가 없어요. 그럼 도대체 이 넘쳐 흐르는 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것은요, 아, 내가 한 노력과 수고는 정말 요만큼도 안 되는데, 근데 이 작은 가슴, 요만큼 요 가슴에 정말 이따만한, 뭐 보이시죠? 이만한 축복을 쏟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 심장 터져요. 이제 그만, 저희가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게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는 고백이에요. 아, 근데 이 감사는요, 바로 이 원수들과 함께 둘러싸여 밥 먹을 때 시작되는 거예요. 밥 먹으려고 하는데, 하, 지난달에 수술한 허리가 아파요. 저도 지금 허리 때문에 좀 이렇게 안고 있는데요, 허리가 아파요. 그리고 아내가 말을 하네요. 여보, 밥 먹는데 미안해. 근데 우리 은행 통장에 만 원뿐이 안 남았거든. 왕이시여, 당신 아들이 압살롬이 온 성, 온 백성들과 함께 이 성문을 치러 오나이다. 이 적이 우리에게 말해요. 그런데 저기 앉아있는 이 의자의 주인공이 저한테, 우리한테 말하는 거죠. 다 너 때문이야. 네 죄 때문이라고. 네가 밧세바 범하고 우리아 죽였잖아. 그래서 네가 사랑하는 압살롬 아들마저 네 평생의 대적이 된 거라고. 너 때문이라고. 근데 먹어야 돼요. 그것도 감사하면서. 그럼 이게 신앙이에요. 근데 맨 처음에는 그냥 먹죠. 근데 그 신앙의 힘이요, 성숙한 신앙은요, 그걸 소화시켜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결론을 보겠지만 달달한 디저트까지 돼요. 요, 요 원수들이. 우리 옆에 사람하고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우리 맛있게 먹고 소화시킵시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맛있게 먹고 소화시킵시다. 우리 맛있게 먹고 소화시킵시다. 우리, 우리 이렇게 체하면 안 돼요. 우리 이렇게 만나기 싫은 사람하고 밥 먹다가 체한 적 많잖아요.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떨떠름하지만 맛있게 먹고 소화시키고 디저트까지 먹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다윗이 이걸 모든 걸 소화한 다음에 쓴 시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무엘하 이십이 장이에요. 그것은 다윗의 승전시라고 쓰는 거고요. 시편 십팔 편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승리한 인생을 살았다고. 누구 때문에? 이 원수들 때문에. 근데 그 주제가요, 마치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이 원수들 이렇게 싸워서 이겼다고 그러면 이 자리에 주인공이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제일 이 자리의 큰 주인공은 여기 계신 분이거든요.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이 아니라 이 하나님이 온통 나의 하나님 되는 거예요. 이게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는 고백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허물 많은 죄인과 병약한 나를 위해서, 근데 내가 하나님께 그래도 의지하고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정말 기가 막힌 수렁에서 나를 끌어주시고 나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내게 힘 주셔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 이런 원수를 싸워 승리할 수 있죠? 하나님, 정말 이 연약한 죄인을, 그 여호와를 여호와를 이 죄인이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인생의 승리는요, 이 하나님이 온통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얘들 앞에서. 이게 승리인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이 이 절에서 삼 절에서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이 절 삼 절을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너를 위하여. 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이름은 몇 개이십니까? 여러분 보통 몇 개 쓰세요? 많이 해야 하나님 하면 하나님, 뭐 아버지, 또 뭐 있을까요? 주여, 또 뭐 있어요? 뭐 여호와까지 쓴다면 기껏 네 개예요. 근데 다윗에게는요, 시편에서만 하나님의 이름이 수십 개였어요. 수십 개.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이겁니까? 이것만 아니, 나의 피할 바위이시요, 나의 등불이시요, 나를 달리게 하는 분이시고, 음, 수십 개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는요, 하나님이 그냥 관념 속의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우리 그 이름이 다양할 수밖에 없는 게 있어요. 그렇게 아주 구체적인 나의 삶 속에서. 근데 우리 삶이란 항상 원수들 덩어리거든요. 원수들이 나의 삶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사실. 인생을, 이야기를 만들어 가는 거죠, 원수들 때문에. 근데 그 속에서 구체적으로 다양하게 너무나도 풍성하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역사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수십 개가 되는 거예요. 수십 개가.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주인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이 자리에 앉은 바로 이 상해와 나의 죄, 그리고 대표적으로 가난, 질병이라는 겁니다. 얘들 때문에 내가 니들 때문에 그 하나님 만났잖아? 그래서 밥 먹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노래하죠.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그래서 내가 찬송할 수 있는 거예요, 얘네들 때문에. 다윗의 대표적인 원수가 있었죠. 사울이죠. 정말 아, 얘는 정말 아무 이유 없어요. 정말 왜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지, 그것도 끝까지. 그래서 다윗이 유일하게 다 인생 속에서 이십 년, 삼십 년 한 게, 이십 년 가까이 십오 년 이상 한 게 뭐냐면 피해 다니는 거예요. 숨어 있는 거예요. 어, 맨 처음에는 다윗 혼자였지만 이게 두 명, 뭐 열 명, 나중에는 사백 명, 육백 명, 그리고 그의 자녀들까지 수천 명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광야에서 수천 명이, 그것도 그 사울, 그 많은 군대들이 주목하고 찾으려고 발본 세고하고 있는데 숨게, 숨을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다윗의 목적은요, 그 다윗에서, 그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뭐였냐면 바로 요 요새예요. 요새. 그리고 산성입니다. 그럼 요새가 뭐예요? 적의 눈을 피해서 숨어 있을 것, 숨어 있을 수 있는 것. 산성이 뭡니까? 적이 나를 발견해도 걱정 없이 든든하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곳. 다윗의 목적은 딱 두 개를 찾는 거였어요, 이십 년 동안. 그래서 다윗은 맨 처음에 아둘람굴에 가서 숨죠. 그리고 광야도요, 그냥 광야, 십광야에서 숨기도 하고, 또 하길산 산에서 숨기도 하고. 그런데 이 사울과 그의 군대가 숨는 족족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요새는 한 며칠 갈까? 한 달 갈 수 있을까? 한 달 가는 게 소망이었을 거예요. 또 발견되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십칠 장 일 절을 보면요, 다윗이 야, 내가 이 땅에서는 이 사울을 피할 곳이 없다. 그래서 적군, 적의 진영, 블레셋 사람들에게 땅으로 피해서 그 적의 왕 가드 왕에게 가서 아기스에 와서 아기스에게 숨어요. 얼마나 숨을 요새가 없었으면 적의 땅에 가서 적 앞에 숨겠냐고요. 그래서 얻은 곳이 있죠. 우리 다 아는 시글락 공동체. 시글락에서 조그만 요새와 산성을 세우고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마저 이 다윗의 대대의 또 다른 적이죠. 이 아말렉이 와서 완전히 지금까지 모아온 모든 재물을 탈취하고 그것뿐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아내와 자녀까지 싹 탈취해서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누가 원수가 되냐면요, 다윗을 너무 사랑했고 그 다윗을 위해 목숨까지 바쳤던 그 부하들이 이제 원수가 되는 거예요. 원수가. 그래서 다윗에게 돌을 던지려고 돌을 다 들고 있어요. 너 때문이잖아. 내가 이렇게 인도했잖아. 비방하고 모욕하고 돌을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다윗은 뭘 느꼈을까요? 아, 내 인생에 더 이상 숨을 곳은 없구나. 여러분, 가족이 원수가 되면요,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요. 내 사랑하는 부하가 지금 나를 돌로 치렸는데 내가 어디 가서 숨겠습니까? 근데 바로 그때예요. 우리 삼십 장 육 절을 보여주시면요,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인하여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때 바로 그때예요. 아, 내 인생은 아무 피할 곳이 없다. 그때 하나님이 그 마음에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다윗아, 내가 너의 요새잖아. 내가 너의 산성이라고. 그 말에 힘을 입어요. 그래서 그 사랑하는 친구가 적이 되어 나를 돌을 치는 그 상황에서도요, 다윗은 하나도 흔들리지 않고 에봇을 가져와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우리가 지금 가면 이 적을 물리칠 수 있겠습니까? 그래, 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자 그 모든 적들이 완벽히 사라지고 다시 그를 따르는 충성스러운 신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이 장 삼십 절 다윗은 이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삼십일 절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그렇게 하나님, 다윗은요, 수많은 원수들 앞에서도 끝끝내 자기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었지만 끝끝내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피하고 자기는 숨고 이럴 때 하나님이 그 모든 대적을 물리쳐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유다 왕이 돼갖고 칠 년 뒤에는 진짜 이스라엘의 왕, 통일 왕이 되죠. 그래서 자기 인생에 처음 이 산성을 지은 거예요. 자기 산성을. 그게 뭐예요? 다윗 성입니다. 자, 이제 다윗 성에서요, 이 모든 원수들 없어졌어요. 원수들은 다 없어졌어요. 가난, 질병, 상해 다 없어졌어요. 다. 그런데 자기 성에서 다윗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가장 두려운 적을 발견하죠. 뭘까요? 요 자리에 앉은 아이, 죄예요. 그래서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이고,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마저도 자신의 원수가 되어요. 이제 아들을 피해 도망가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근데 다윗의 위대성이 있어요. 사울 때도 그랬지만 다윗은 이번에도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 원수들과 싸우려 하지 않죠. 그래서 자기 산성을 과감히 다윗성을 버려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만을 나의 요새가 되기 위해서 다시 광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우리 그래서 지난 시간 다윗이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거든 하나님께서 좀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다윗성, 나의 죄와 허물이 작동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나의 요새 되시고 다시 산석 되시고 다시 반석 되시는, 그리고 진정한 구원의 뿔 되시는 하나님의 도성을 나에게 주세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일할 그 많은 공간을, 도구를 다윗성에 남겨놓고 피신, 피신하지 않, 않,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안전하게 그를 회복시키시죠. 그럴 때 다윗이 무슨 노래를 불렀을까요? 우리 잘 아는 이 노래, 우리 마지막에 부를 노래인데요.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게 승리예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셨다. 우리는 그렇게 이 질병이라는 이 원수를 통해서요, 우리는 진짜 산성, 그 모든 것이 공격하는데 나를 끝끝내 지키는 산성이 뭔지 우리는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가난을 통해서 우리를 수많은 가난과 위협 속에서 끝끝내 지켜주시는, 피할, 야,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이번에도 피하게 하시고 저 사람을 통해서도 이렇게 먹이시고, 이 요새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끝까지 나를 죽이려는, 포기하지 않고 나를 죽이려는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죠. 그런데 그 원수들을 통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있어요. 흔들려고 하잖아요. 흔들리지 않는, 결코 요동하지 않는. 여러분, 반석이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은 결국 흔들려요. 결국 사라져요. 결국 변화가 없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나를 떠 받치고 계신 거예요. 그 신실하신 반석 되신 하나님을 그 원수들을 통해서 우리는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뿔은 이거예요. 정말 우리 가족조차 우리를 버릴 때, 친구와 가족의 원수가 될 때, 그땐 정말 우리 모든 소망이 끊어지잖아요. 이제 끝났잖아요. 이 자리에 있는 원수가 나에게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붙잡고 있을 수 있는 거, 붙잡기만 하면은, 놓지만 않으면은 결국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이 구원의 뿔, 이 뿔의 능력을 그제야 비로소 우리는 경험하는 것입니다. 맨 처음에는요, 음, 이 원수들만 보였어요. 가난, 질병, 상해, 이 죄. 하나님, 이들과 같이 밥 먹으라고요?
그런데 우리 보통 하나님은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잖아요. 성경에만 기록된 분. 그런데 오늘 다윗의 승전가 중에서요, 팔 절에서 십팔 절까지 뭐냐면요, 이 구약의 역사, 특별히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다윗이 그 원수들과 싸움에서 그대로 경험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거 십오 절이에요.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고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여러분, 번개가 화살이 돼요. 십육 절, 여호와가 콧김을 한번 부르시니까 그 홍해 물 밑이 다 드러나요. 본인은 두렵겠죠. 그럴 때 십칠 절, 그 위에 하나님이 탁 손을 내미셔서 나를 붙드시고 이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그래서 십팔 절, 나보다 강한 원수에서 나를 건지시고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성숙한 신앙은 이거예요. 이 자리에 누구를 초청할 수 있는가? 이제는 이 한 테이블에 앉은 원수 한 명, 한 명을 보면서 처음에는 떨떠름하겠죠? 근데 소화되잖아요. 그럼 감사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야, 그 사망의 골짜기에서 내가 다녔는데 이 죽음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야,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지팡이와 나의 막대기가 되어주셨어. 그래서 그 어떤 상황에도 내가 딱 붙들고 의지할 수 있는 반석이 되셨, 되셨다고. 네가 저번에 나를 왕따하고 힘들게 했지. 덕분에 내가 하나님이 덕분에 이 상을 베풀어 주셨다고. 그렇게 우리가 가난 속에서 힘들고, 야, 내가 이 깊은 수렁이를 어떻게 혼자 힘으로 뛰어나올 수 있을까? 네. 그래도 하나님 붙들고 버텼더니 기가 막힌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시는, 콧김으로 나를 건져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이 요새, 피할 곳을 주시는 그 요새를 경험해요. 그래서 어느새 얘가 요새가 되고요, 어느새 얘가 산성이 돼요. 그리고 결국 그 모든 죄와 허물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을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이 되죠. 그래서 내 잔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을 통해서 내 하나님이 되세요. 내 하나님이 되셔요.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그래서 진짜 승리의 노래는 우리가 인생에서 마지막에 부를 승리의 노래를 우리 요한계시록에서 배웠잖아요. 이십일 장 육 절 칠 절인데요. 우리 노란 부분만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렇게 하나님이, 여기 안 보이지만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셨어요. 이렇게 이 수많은 감사의 제목으로 나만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셨다고요. 이게 승리입니다. 마지막 우리가 반드시 불러야 할 승리의 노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우리 추수감사절입니다. 무엇으로 감사를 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주신 알곡들, 우리에게 주신 축복들도 인해서 감사하지만 오늘 우리 여러분 주위에 앉아있는 원수들을 통해서, 원수들 때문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만 하면 돼요. 다윗같이 내가 이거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충분히 싸울 수 있어, 이렇게 교만하지 않고 자신을 의뢰하지 않고, 하나님, 하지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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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보다 수없이 강한, 강한 원수 앞에서 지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끝까지 하나님을 일하시도록 하기만 한다면 분명 하나님은 이 원수의 목전에서 이 상을 베푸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승전가를 함께 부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